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. 자, 체인링크 굉장히 좋은 코인이죠 여러분들. 저는 업비트에서 가장 안전하다라고도 어, 얘기 드릴 수 있는 코인인데, 지금 이제 뭐 고점을 계속적으로 지금 갱신해가고 있는 모습인데, 최근 들어 이제 막 시원하게 올라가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분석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왜 이거를 계속 갖고 있어야 되는지, 아니면 신규로 못 들어오신 분들도 한 종목 정도는 이런 종목들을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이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따라와 주시고 좋은 코인 설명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체인링크를 왜 이렇게 좋게 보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자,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우리가 진짜 실제 살고 있는 이 세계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도록 그 중간다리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스마트 계약을 외부 데이터, 그러니까 이벤트 연결해서 좀 확장을 해 나가고 있는 상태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 몇 년간 엄청나게 성장을 해왔습니다. 블록체인 기술이 지금 세계적으로 채택이 되면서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코인 중에 하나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고, 여기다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이제 큰 기업들, 대기업들 간에 이제 협력을 맺고 있고, 파트너십을 통해서 이 코인의 파이가 점점 커져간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자, 오늘 보게 되면은 삼 주 전에 삼십만 체인링크 매집을 한 고래가 오늘 오만 개를 추매를 했다. 이게 추매입니까 여러분? 올라가서 불타기 매수지. 그럴 만큼 고래들도 급하단 얘기예요. 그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체인링크가 이제 레이어 투에 대한 업그레이드도 이제 진행이 되고 생태계가 계속 확장이 될 거기 때문에 이런 뉴스만 보더라도 고래들 계속 매집해 랠리 기대감 이렇게 좋은 소식들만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, 특히나 이제 체인링크 토큰 백에서 십만 개를 보유한 지갑수가 감소를 했지만 십만 개에서 백만 개 보유한 지갑수는 증가했다. 그러니까 그 개인들의 이제 개수보다도 솔직히 고래들이 매집을 해서 올라가는 거잖아요. 그런 만큼 체인링크 굉장히 좋게 흘러가고 있다. 이거 제가 괜히 뇌피셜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런 구간에서 매집 진행해서 올렸죠. 여기서 또 매집 진행한다는 뭐겠습니까? 다시 한번 레벨업 준비한다는 겁니다. 굉장히 저점에서부터 올라왔어요. 육천 원까지 갔던 친구가 지금 이만 구천 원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늦은 게 아닌가 하겠지만, 자, 고점 한번 비교해 볼게요. 많이 못 올랐어요. 생각보다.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어째 고점 뚫고 올라간 애들도 많죠? 이런 애들에 비해서 못 올랐기 때문에 아직 그 기회는 정말 많이 남아있다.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렇게 차트가 진행되고 있어요. 이렇게 깃발형 만들어주고 오르고 다시 빠지고 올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가 또 만들어졌냐면 이렇게 채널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. 자, 상승 채널이 이렇게 하나 만들어졌기 때문에 요거를 다시 빠진다 하더라도 다시 극복할 수 있는 구간, 그리고 이 삼팔이 부근, 이 검정색 선을 한번 맞춰볼게요. 여기로 여기를 맞춰봤을 때 여기까지 빠진다고 하더라도 어떻다? 전혀 무리가 없는 가격이다. 오히려 저는 여기까지도 좀 내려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기회가 좀 더 생기게 싸게 매집할 수 있는.
조금이라도 싸게 사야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여러분들 최저가로 살려고 노력하다가 놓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가격대를 말씀드릴게요. 이 가격대 내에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매수는 여기, 매도는 여기 제가 계속적으로 이 주마다 업데이트 해드릴 겁니다. 이런 코인 뭐 망할 일 없는 코인 가지고 한번 매매 계속 진행해보면 여러분들이 더 좋은 거잖아요. 그렇죠? 자, 그래서 여기 번호를 하나 올려놨고요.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께 체인링크의 매매가를 제가 여러분들께 딱 공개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 되라고 하는 거니까 빨리 받아가셔서 숫자 일 번을 문자로 딱 보내주시고 바로 받아가시면 돼요. 그럼 저희가 카톡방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. 카톡방이 요즘 단타 수익이 엄청나요. 여러분들 다 무료로 해드리는 거고 금전 하나 받지 않기 때문에 카톡방 들어오셔서 시황도 받아가시고 뭐 이렇게 좋은 정보들 제가 계속적으로 뿌려드릴 겁니다. 여러분하고 저 같이 성장하자고 만든 카톡방이기 때문에 제가 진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셔서 이 매매가 받아가시고 플러스 들어올 때 한 종목을 준비해 오세요. 가장 어렵고 힘들고 진짜 미치겠다는 종목 한 종목을 들고 오시면 제가 요거를 매매가를 다시 정해드리겠습니다. 추가 매수도 여기서 해라 이런 식으로 제가 최근에 뭐 썸식이나 플레이대 뭐 파워렛저 뭐 이런 종목도 있잖아요. 뭐 시아코인 탈출을 다 시켜드렸고 오히려 수익까지 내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이런 것들 카톡방 안에서 다 해드리겠습니다. 다 무료로 진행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카톡방에 계신 분들 어제 또 저희가 단타 한번 대성공을 한번 이뤄냈죠. 예, 카워렛저라는 종목으로 이제 어제 점심쯤에 사서 저녁 되기 전에 팔았기 때문에 십구 퍼센트입니다. 여러분들 반나절도 안 돼서 십구 퍼센트 받아갔습니다. 이게 지금 시장이 도와주고 있거든요. 시장이 도와줄 때 여러분들이 그 도움을 못 받고 오히려 힘들게 착착착 벌어나가야 될 이 타이밍이 힘들게 지금 도태되고 있다면 저희 카톡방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무료로 진행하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뭐 여러 질문들 주세요. 자, 그래서 요렇게 숫자를 보내주신 분들 이제 카톡방 링크를 딱 보내드릴 겁니다. 요 링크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아, 질문을 줄 거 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한 종목 있죠? 그 제가 좀 상담해 드릴 거고, 자, 두 번째로 단타 참여, 오전 단타, 오후 단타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하루에 한 번, 빠, 많으면 두 번 정도 진행하니까 수익 계속 계속 챙겨 가시고 제발 팔으라고 할 때만 파시면 돼요. 제가 매도 사인 다 나갑니다. 자, 세 번째 체인링크에 대한 다시 매매, 이거 제가 정해서 다 말씀드리겠습니다. 종목은 뭐 요렇게 나갈 거예요. 요렇게 나갈 거니까 뭐 그동안 받아오셨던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. 이 차 매도가까지 추 공지하기 때문에 관리를 해드립니다. 종목 띵 나가고 끝내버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익 낼 수 있게 해드리니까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구구육오 공삼공구입니다. 이 번호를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경제적 자유를 위해 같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질문 주시고요. 무료로 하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말고 숫자 일 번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